사십팔 번 이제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 삼각함수 우리 공식 몇 개 외웠어? 뭘 외웠어? 사인분의 일을 뭐라 그랬어? 그치, 씨에스씨, 일명 코시컨트, 강하게 cosec. 오케이. 그 다음에 코사인분의 일을 뭐라 그랬어? 시컨트, 일명 강하게 sec. 탄젠트분의 일을 뭐라 그랬어? 코탄젠트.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얼마? 일이다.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은 뭐 같다? 시컨트 제곱과 같다. 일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은 뭐 같다? 씨에스씨, 코탄, 코시컨트 제곱과 같더라. 이해가세요? 몇 가지는 외워야 된다 반드시. 자, 요것만 가볼게요. 제곱을 시킬게. 그 얼마? 사인 제곱 세타 빼기 이 곱하기 사인 세타. 씨에스씨가 뭐야? 사인분의 일이야. 사인 세타분의 일 더하기 얘 제곱 시컨트, 아니 미안해, 시컨트가 아니라 그쵸? 코시컨트 제곱. 따라왔니? 더하기. 이 친구도 그냥 제곱을 할 거야. 코사인 제곱 빼기 이 코사인 세타, sec은 뭐에? 코사인분의 일이잖아. 플러스 sec 제곱. 자, 마지막 이 친구는 마이너스네, 부호가. 그치? 탄젠트의 제곱 그대로 그냥 전개시키는 거 그냥. 자, 빼기 여기 빼기랑 계산해서 플러스가 오고 이 탄젠트 세타, 코탄젠트는 뭐야? 탄젠트분의 일이야. 그 다음에 빼기 코탄젠트 제곱 세타와 같아. 따라오셨어? 자, 여기 간단하게 얘부터 먼저 계산해 볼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여기 플러스 이가 생기고 마이너스 이랑 없애버릴게. 자, 여기 마이너스 이만 살아있어 있다. 얘부터 먼저 써볼게. 얘 같지? 자, 요 친구랑 요 친구 더하면 얼마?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얼마다? 일이다. 자, 일을 쓸 거야. 헷갈리니까 없애버렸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거 뭐 남아있니? 자, 나, 남아있는 거 써볼게. 씨에스씨의 제곱 남아있고, 그 다음에 탄젠트 제곱 남아있고, 코탄젠트 제곱 남아있고, 그 다음에 sec 제곱 남아있고. 그치? 이렇게 두 개, 세 개, 네 개. 자, 이제 정리해 볼 건데, 자, 요거를 이용할 건데, 뭐 일, 오케이? 더하기 탄젠트가 sec 제곱이야. 그럼 sec 제곱과 같은 게 뭐라고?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이야. cosec 제곱과 같은 게 뭐야? 이게 cosec이야. 어? cosec 제곱 같은 게 뭐야? 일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과 같네.
자, 잘 봐봐. 마이너스 탄젠트 플러스 탄젠트 플러스 코탄젠트 마이너스 코탄젠트. 남는 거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에서 정답은 플러스 일이 답이 되더라. 자, 기본적인 공식은 반드시 아셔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이 공식을 모르면 풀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럼 이 공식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암기하시란 얘기. 이해 갔죠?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 삼, 사분면의 각이고, 자, 한번 가볼게요. 그냥 삼각형 그리는 거야. 직각 세타. 코사인이니까 부호 생략하고 일단 십칠 분의 그 각이 보지 않는 변 팔. 피타의 영은 얼마? 팔, 십오, 십칠이네요. 십오. 십오가 되겠네. 이해갔니? 자, 아무 생각 없이 사인 한번 가볼게요. 사인, 미안해. 사인은 빗변분의 그 각이 보는 변 십오. 탄젠트 한번 가볼게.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자, 이제 삼, 사분면이야. 우리가 외웠던 써먹는 거야. 올 산타 크로스. 탄젠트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해가셨어? 자, 좋습니다. 씨에스씨는 뭐야? 코센, 코시건트. 어? 코시건트. 사인의 역수야. 뒤집어줘. 십오 분의 마이너스 십칠. 더하기. 코탄젠트는 뭐야? 탄젠트분의 일. 뒤집어줘. 십오 분의 팔. 정리. 십오 분의 마이너스 구. 어, 약분이 되는군요. 자, 오 분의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 번의 답이 나옵니다. 간단하지 얘는. 오케이? 올 산타크로스를 이유는 분명히 이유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외우랬지. 여러분한테 괴롭히려고 외우란 말 절대 안 합니다. 어? 분명히 필요하니까 외우라 하신, 하는 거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외우시면 돼요. 오케이? 구단 어떤 특별한 이유 있어서 외운 거 아니잖아요. 선생님 외우는 거 외우고 엄마가 외우니까 외우고 안 외우면 막 나머지 공부 시키고 하다 보니까 외운 거잖아요. 마찬가지 이론이에요. 공식들은 여러분들 안 외워주시면 할 길이 없습니다. 길이. 이해 가셨죠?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